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1,690만 원입니다. 근데 왜 그런지 알아? 명절 특가입니다. 눈물은 나지만 진짜 한가위잖아. 그리고 이번에 연휴가 엄청 길잖아. 그러면은 가족끼리 놀러도 가고 시골도 가고 고향도 갈 거 아니야. 조그만 차 힘들잖아. 큰 차 타고 가야지. 큰 차. 얘가 더 뉴 카니발이야. 라이트가 이렇게 생겼잖아. 더 뉴 카니발 프레스티지 등급이야. 키로수 1690이 많을 것 같지? 키로수가 17만 8천 킬로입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예요. 큰 사고 있을 것 같은데 완전 무사고. 금액은 정말 사고차 같고 키로수 많은 차 같잖아. 근데 사고도 없고 17만 킬로예요. 17만 8천. 그리고 9인승, 9인승. 와, 그리고 미러링도 돼가지고 얼마입니까? 1,520만 원입니다. 와, 기가 막. 아, 저 사람 유튜버야? 와, 웃는 게 정말 선하네. 아, 나 저분아 차 사고 싶다. <laughs> 장난입니다. 요래 테레비도 다 되고, 이것도 전동 트렁크인데 전동 트렁크는 아니, 이것도 전동 트렁크는 아니야. 프레스티지라서 노블레스는 전동이거든. 근데 프레스티지에 추가 옵션도 있는데 얘는 추가를 안 한 거야. 근데 내가 왜 열었냐면 되게 깨끗하게 잘 탔어. 진짜 깨끗하잖아. 근데 안 나가서. 그래서 이거 차 진짜 좋거든, 상태. 그리고 더 뉴 카니발이라서 솔직히 더 뉴 카니발의 이게 연식이 18년 11월 등록 19년식이거든. 그리고 검정색인데 장기수도 생각보다 없어. 그리고 라이트가 일단 LED고 밑에 안개등도 LED잖아. 정말 좋아. 이게 있으면 이게 있겠지. 이건 잘라줘. 이게 없네. 스마트 크루즈가 없어. 진짜 요것도 4구까지 딱 이렇게 있고, 여기 하이리무진 여기 딱 이렇게 마크까지 있네. 근데 타이어는 조금 아쉽게도 많이 안 남았어요. 근데 휠은 되게 깨끗해. 기스도 없고, 디스크는 새 거예요, 새 거. 와, 패드 새 거예요. 아, 뒤에 타이어가 많아요. 그러니까 뒤에 타이어가 많잖아, 우진아. 그럼 위치 교환해서 타면 돼. 앞에가 더 빨리, 훨씬 빨리 달거든. 그러면은 얘 위치 교환하고 한번 탄 다음에 갈면 돼요. 뒤에 디스크도 완전 새 거고, 이거 뒤에는 캘리퍼를 한번 수리를 한 거 같기도 해. 앞에도 그래. 캘리퍼가 되게 새 거거든. 뭐 캘리퍼 자체를 통째로 교환을 했을 수도 있어. 이 차 진짜 괜찮아. 자동문도 괜찮고, 여기도 한번 열어보자. 진짜 깨끗하지. 이것도 완전 완전 새 거야. 까진 것도 없고. 뒤에 그 실내 내가 일단 들어가서 보여줄 건데, 잠깐만. 자동문 완전 정상. 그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난 이게 좋아. 이렇게 1단, 2단 되는 게. 그리고 앞에는 통풍 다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이 오토 홀드가 진짜 좋아. 그리고 요소수 레벨도 풀이야, 풀. 이 차는 엔진오일이랑 타이어 위치 교환만 하고 그냥 시골로 가시면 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요 walk-in도 있고. 나는 솔직히 카니발은 솔직히 나도 하이리무진이니까 난 하이리무진이 좋아. 그래서 더 뉴 카니발이기 때문에 후측방이나 차선 이탈은 있어. 근데 얘는 프레스티지라 그랬잖아. 그래서 220V는 또 추가로 안 했어. 그러니까 220V만 없는 거지. 진짜 괜찮아. 이 무선 충전도 있네. 여기 있네 보니까. 그리고 까짐이 하나도 없어 이거. 그지? 진짜 깨끗하게 잘 탔어 이거 차. 차선 이탈에 스마트 크루즈까지 있어. 그리고 하체도 이게 우리가 천안에서 매입을 했거든. 내가 타고 직접 올라왔거든. 근데 차가 진짜 흠 잡을 데 없습니다. 근데 금액도 저렴하니까 더 잡을 데가 없겠죠. 카메라. 이 차량 2017년 11월 등록인데 2018년식이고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키로수는 17만 8천 킬로고 금액은 1,690만 원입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 전화기로 전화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연식이 좋고 키로수가 많거나 적거나 사고가 있거나 없거나 항상 래퍼처럼 얘기를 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항상 있거나 없거나 언제든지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면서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명절 벌써 25년도가 1월 달에 시작된 지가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열심히 이번 연도 달려왔는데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할 것이며 다가오는 명절 가족들과 친척분들과 함께 정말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항상 행복한 명절이 됐으면 되기를 기원합니다.
중고차 살 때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